밤에 모두 가려진 까맣고 반짝이던 그대 매일 내 그림자 따라와
건강이요? 건강은 몰라요. 몰라. 모르겠다.
말을 걸어줘.
<laughs> 네, 반갑습니다.
가로등 불빛에 가려져 나의 는지도 나는 몰랐네.
아이고. 내가 어제 플랭크를 했거든요. 친구가 있는데 도시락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플랭크 5분 동안 버텨볼 테니까 내가 만약에 성공하면 6,000원만 통장에 좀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5분 동안 플랭크 했어. 그래가지고 몸이 좀 뭉쳤어요. 근데 만약에 거기서 치킨을 사준다고 했으면 한 7분에서 8분까지는 했을 것 같아. 뻐길만 했어.
그대의 사랑에 또 잠이 들어요. Tell me how do you feel 궁금해지는 듯한 그대의 하루가 나에겐 의미 있죠. 시들시들해 반복돼 지루해 내 일상의 행복을 그대는 불어넣죠. 커튼 사이로 비치는 뒷모습에 나도 모르게 따라가게 되겠죠.
님들은 콘솔 게임기 있어요? 뭐 플레이스테이션이라거나 아니면 닌텐도 스위치 같은 거. 저는 요즘에 슈퍼마리오가 너무 하고 싶어요. <laughs> 스위치 사가지고. 아, 링피트 재밌어 보이던데?
햇살 담은 너의 눈빛, 넌 바람 따라 불어와 내 마음에 피어나.
그냥 취미? 가끔?
조금 더 가까이 온 세상이 다 밀려와 짜릿하게 번져와.
저 슈퍼마리오 같은 게임 좋아해요.
넌 예고도 없이 내게 다가와 내게 다가가 봄바람 따라 흩날리는 너
재밌어, 그런 게임이. 별로 안 힘들 것 같은데?
좋아 자꾸 떨려와.
링피트?
난 해볼까.
그냥 유산소용 아님?
Can you feel me? Can you
Thank you.
두 눈이 마주치는 이 순간
그게 운동 부하를 높이면 횟수가 늘어나더라고요. 별로 안 힘들 것 같아요. 저 어렸을 때부터 기계체조를 오랫동안 해가지고 웨이트 트레이닝이라 별로 힘들진 않을 것 같아요. 특히 복근 운동하면서 스트리머 분들이 쓰러지던데 귀엽더라. <laughs> 그게 근데 초심자들이 하기에는 조금 어렵죠. 왜냐면 평생 운동을 안 해봤으니까 보통 그냥 스쿼트 한 20개만 해도 힘들어하고 그렇지 않나? 자신감? 제가 이래봬도 가볍답니다. 날라다녀요. 몸이. <laughs>
서로에게만 Oh my lover 가득 피어나 Oh my lover 시선은 너만 따라다녀 따스해진
별거 안 했는데 31분 흘렀네.
Someday.
Thank you.
설마 혹시 시우님도 진성 신난다고 여친이 들이대고 훔쳐갖는 그런 남자인 건 아니죠? 킬킬킬킬킬.
아, 저도 그런 거 있어요. 약간 <laughs> 그런 거 좀 있는 것 같아요. 하체 운동하기 전에 좀 뭔가 피하거나. <laughs> 감사합니다. 1,000원. 고마워요.
후원 감사합니다. 뭘 해야 구독자가 좀 올라갈까요? 요즘 멈춰서 좀 걱정이에요. 로제님 안녕하세요. 이제 로시라고 안 한다. <laughs> 피한다고 피해 지나고요? 그러게요. 야식 안 먹어요. 요즘에 좀 거지여가지고 집에 있는 집밥만 먹고 있어요. 야식 시키면 2, 3만원씩 써야 되잖아요. 이 노래의 남자는 밀당을 못하나봐. 끌려가. <laughs> 배달 음식 못 먹은 지 한 2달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런 거 안 해요. 밀당 같은 거. 근데 뭐라 해야 되지? 끌려다니진 않아요. 연애할 때. 모르겠네.
아니 근데 주도권? 아니요? 아닌 것 같은데? 주도권 안 잡는 것 같은데? 잡나? 의미가 없어. 그런 거 해봤자. 그게 연애 초창기에는 그게 좀 불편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조금만 잘못하면 실망하겠지? 내가 뭐 조금만 깨는 행동하면 날 싫어하겠지? 그게 이제 연애의 불편함이잖아요. 좀 깊이 사랑하게 되면 그런 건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좀 얕게 사랑하게 되면 한마디로 불타오르긴 활활 불타오르는데 깊이가 없으면 작은 거에도 좀 실망하고. <laughs> 매력? 아니요, 매력은 <laughs> 다 매력이 있긴 있죠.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는 좀 그렇지만 다 본인들도 하나씩의 매력은 있지 않나요? 이런 점은 남한테 좀 어필이 된다. 그냥 그 정도는 있다는 거지. 막 연예인처럼 막 와 엄청나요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저도 있어요 매력이란 거 뭐 이런 느낌이죠. 자신감이요? 근데 제가 원래 좀 오락가락 하는 사람이어서 한없이 자존감이 넘치다가 한없이 없어져요. 글쎄요, 모르겠네요 요즘에 어떤 매력이 있는지. 그냥 뭐 몰라. 요즘엔 별로 안 들어. 옛날엔 제 입으로 장점 말하는 걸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별로. 네, 반갑습니다. 원래 사랑은 모름지기 어릴 때 하는 사랑이 좋거든요.
오늘 터질까봐 자꾸만 두근거리는 기다림 기다림
뽀시래기의 사랑. 아무 조건도 없이 상대방만을 딱 바라는.
Oh I do. Oh yes I do.
마음을 왜 몰라주나요? 그대 그 말 한마디에
제 목소리 자체는 좋아하는데요.
가요. 그대의 그 말 한마디에 난 춤춰요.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I do, I do, I do.
그래서 좀 슬픈 게 있어요. 왜 삭제하는 거지? 영문을 <laughs> 모르겠네.
네 번째 손가락이 간지러워요. 용기 없는 그대 때문에 화나려고 하나 봐. 결혼해요. 난 그저 흔한 반지라도 좋아요. 그 마음만 느낄 수만 있다면.
아직 애기라서 그래요.
Oh, twinkle twinkle it's so sunshine day. 그날이 오늘이라면
제 나이트 보실?
좋을 것 같은데. Yes I do.
아직 한 2개월 차밖에 안 돼가지고 어려요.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말아요. 오늘은 왠지 느낌 좋은 날. Oh, winkle twinkle it's so sunshine day. Yes I do. 내 대답은 항상 yes I do.
네, 아직은 일 잘 못해요.
나 먼저 말하게 만들진 말아요.
버튼 막 눌러요. <laughs>
참고 기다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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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기다림. I do, oh yes I do. 애타는 마음을 왜 몰라주나요? 그대 그 말 한마디에 난 녹아요. 그대의 그 말 한마디에 난 춤춰요. Oh, oh, oh. I do, I do, I do.
아니 오늘 신하고 뭐고 녹화 자체를 안 했네. 된장찌개를 좋아해 듣고 가야겠다. 이거 아닌데? 어디 갔지? 당분간 방송을 잘 안 할 거기 때문에 그냥 안 올릴 것 같습니다. 된장국이 아니라 찌개.
늘 가슴 아픈 건 그대 때문이죠. 이런 내가 밉진 않은가요? 날 뒤돌아서는 그대의 모습이 너무나 낯설어 자꾸 눈물이 나네요.
밥 먹어. 야식 먹어. 아, 잠시만 멈췄네.
이제는 다 소용없단 말해도 저 기억 너머 멀어지던 넌 자꾸 날 찾아와.
이 노래 가사가 너무 슬퍼요.
그대는 된장찌개를 좋아해, 김치찌개를 좋아해,
약간 옛날에 사랑했던 여자친구가 음식 좋아했던 거를 <laughs> 이렇게 생각해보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 원래 그러잖아요. 좋아하는 사람 생기고 어디 걸어가면 저기 나랑 여친이랑 갔던 곳이네 하고 막. 네, 덴찌. 저 덴찌 잘하거든요. 소세지 야채볶음이랑 아침에 요리해주고 밥 먹이고.
그리움에 묻혀버린 일은 또 나도 모르게
하, 요리라고 해야 할지 조리라고 해야 할지. 옛날에 제가 어떤 분이 저보고 조리를 잘한다고 하더라. <laughs>
어떡하나요? 이젠 다 남남이란 걸 알지만 저 기억 너머 아련하게
요리 뭐 웬만큼 하는데 한식은 뭐 쉬우니까.
그대는 된장찌개를 좋아해, 김치찌개를 좋아해, 그대가
저는 간을 엄청 잘 맞추고요. 웬만한 요리는 다 하고요. 양식이 약간 어렵지. 양식은 못합니다. 아, 할 수 있어. 소스 사가지고 <laughs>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면을 왜 못 끓이는지 이해가 안 가. 그리고 고기 못 굽는다는 사람들 이해가 안 가. 그냥 지가 하기 싫은 거 같아, 그거는. <laughs>
너무나 잘 알고 있어. 날 볼 수 없어도 나를 사랑했었나요? 그럼 이러지 말아요.
아니, 고기를 왜 못 구워? 고기 먹으러 갔는데?
그대가 좋아하던 모든 게 잊혀지지 않아.
그냥 뒤집어주면 끝인데.
시우님 집에서 도시락에 요리하고 지방이래요. 제가 돈 벌어올게요.
아, 정말요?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딱 다녀오시면, 아, 다녀오셨습니까, 부인님? 그 아침에 먹고 싶어 하시는 두부조림 해놨고요. <laughs> 장어도 한번 구워놨고요. 고마워요. 1,000원.